안녕하세요, 메이저 베이스볼입니다. 오늘 세 번째 글러브 오더 글러브입니다. 1등급 보라색, 노랑색, 그리고 이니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예, 아주 보드라운 1등급 재팬 킵입니다. 예. 아, 요거는 포구면 조직감도 상당히 좋고요. 요거는 부천에 한의사를 운영하시는 우리 의사 선생님께서 주문을 해주셨어요. 오더를 해주셨고, 투수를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글러브가 필요하셔가지고 오더를 해주셨는데, 내피는 검정색으로 했습니다. 그래야, 왜냐면 킵 가죽이 조금 부드럽기 때문에 여기 내피까지 같은 가죽을 쓰면 조금 더 부드러워지거든요. 상관은 없는데 조금이라도 힘을 더 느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내피는 검정색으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111로 착수를 해서 길들이기를 시작해 볼 거고요. 실사용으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저희 패턴이 두 가지거든요. 아, 잠시만요. 비교할 수 있는 글러브가 바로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일반 스탠다드 투수예요. 살짝 비틀어 잡기. 그래서 손이 그렇게 크지 않거나 극단적으로 비틀어 잡기 하지 않으신다면 standard pitcher, standard 투수 패턴이 좋고요. 그리고 요거는 완전히 비트는, 보시면 느낌이 사뭇 다르실 겁니다. 요거는 약간 요런 느낌이 나고, 요거는 완전히 요런, 그래서 넓습니다. 이쪽이 손가락 쪽이 굉장히 넓고요. 요거는 완전 비틀기, 그러니까 pitcher wide, 저희는 pitcher wide 패턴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냥 비틀기 패턴 원하신다 그럼 요 패턴도 투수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뚱보 야구단에 저희 충성 회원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더를 해주셨어요. 핑크색으로. 그래서 요거는 완전 비틀기, 요 두 가지 패턴이 있으니까 오더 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비틀기 투수인데 비틀기, 완전 비틀기 패턴은 저희가 포구면에 MAZOR 저희 로고를 각인을 뺍니다. 요긴 들어가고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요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보실 수가 있고, 요거는 바로 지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생각보다 촉촉하고 부드럽습니다. 예, 짱짱함도 있죠. 있는데 이 촉촉함이랑 이 부드러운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생각이 딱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정도로 작업을 했고요. 일단 투수 글러브는 아시다시피 원톤 아니면 투톤입니다.
뭐 3톤도 가능은 하지만 얼룩덜룩하거나 흰색이 들어가 있으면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어떤 리그나 뭐 대회나 이런 협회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보통은 이제 알록달록하거나 흰색이 들어가거나, 예전에 우규민 선수가 별이 막 들어가 있는 거 웹에 자수가 막 들어가 있는 게 심판이 그거 쓰지 말아라 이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투수 글러브는 약간 제한이 있어요. 안 되는 컬러가 있기도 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고, 두 번째는 저희 글러브도 마찬가지고 다른 글러브도, 다른 브랜드의 글러브도 처음 그 브랜드를 접했을 때 보통은 검지 커버가 있잖아요. 예, 이렇게 감싸는, 손가락을 감싸는 커버가 들어있는데, 나는 이 브랜드 글러브를 써봤다, 나는 뭐 이 글러브를 안다, 그리고 나는 112 착수다 라고 한다면 커버를 있는 것도 구매하셔도 좋고 오더하셔도 좋습니다만, 나는 이 글러브 브랜드 처음인데 뭐 또는 나는 212 착수를 좀 하는 편이야, 뭐 이런 212를 나는 착수를 해, 이런 경우에 만약 기성이라고 했을 때 커버가 있을 경우에 이걸 떼어낼 수가 없거든요. 그럼 나중에 이게 보기 흉해지죠. 예. 그럴 때 요렇게 패드, 요 패드가 좋습니다. 오더하실 때도 나중에 이 111을 쓰다가 아, 나한테는 좀 큰데 입수부가 좀 크다, 나 211 착수할래 라고 했을 때 211 착수해도 별반 문제가 없어요. 예. 뭐 덜렁덜렁거리거나 너덜거리거나 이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투수 글러브는 패드를 좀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근데 뭐 커버를 좋아하시죠. 고급스럽거든요. 딱 커버 있어도 딱 진짜 오리지널 투수, 예, 멋진 투수 이런 느낌이 나 있기 때문에 커버를 많이 하시죠. 예, 그래서 요거는 패드로 하셨는데 저는 패드를 추천드리기도 합니다. 네, 지금 예, 적당히 비틀기 때문에 두 칸, 한 칸 반 정도. 예, 제가 편하게 할 거면은 한 칸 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완전 비틀기도 한 칸 반이나 한 칸인데, 예, 여기가 넓죠. 이렇게, 예, 벌어지고, 그거는 완전히 이 글러브를 이렇게 넓게, 예, 쫙 완전히 비틀면서, 예, 투수 이제 피칭을 할 때 이렇게 비틀면서 하기 편한 패턴이거든요. 완전 비틀기는. 요거는 그거보다는 약간 오므리면서 투구를 할 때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스탠다드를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아주 색깔도 좋고요. 노랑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일단 뭐 제작 완성도나 이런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튜브 영상으로 보시는데 이게 얼마지? 라고 하지만, 예, 이제 저희 뭐 사이트 오셔서 보실 수 있지만 그냥 요건 기본적으로 할인을 적용해서 20만원 중반대입니다. 네, 32만원인 정상가, 그리고 시중에서 이 정도의 퀄리티다? 그럼 42에서 45만원이거든요. 저희는 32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오더 가격으로 정해져 있고, 여기서 지금 뭐 여름이기 때문에 여름까지는 이벤트 할인, 예, 할인 이벤트 중입니다. 그래서 공식, 비공식 할인까지 하면은 예, 20만원 중반대 오더가 가능하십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예, 오늘도 이번 시간에도 말씀드립니다. 악셀 화이트 골드 정말 정말 고급스럽고 정말 깔끔하고 예쁩니다. 근데 반발력이 뭐 악셀 하면 이제 다 아실 거예요. 예. 뭐 아주 고반발에 밸런스도 미들탑보다 살짝 위에 있어가지고 또 힘있게 칠 수 있습니다. 무게도 가볍고요. 그리고 이너프 5.0, 요거는 네, 미들탑보다 살짝 밑에 있는 미들입니다. 잘 돌아가기도 하고 힘있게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극미들은 아주 시원하게 돌지만 힘을 주는 포인트가 조금 애매해요. 대신에 초보자분들 뭐 힘있게 아주 세게 돌리고 뭐 예를 들어서 투수가 조금 빠른 투수가 많은 리그에 뛰신다 그러면은 이너프 블랙을 추천드려요. 예, 힘있게 쭉 아주 빠르게 쭉 돌릴 수가 있고요. 요거는 예, 밸런스상 예, 다운스윙에서 임팩트 후에 힘을 보태서 미들탑 느낌이 나는 예, 그런 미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건 살짝 overweight. 네. 그래서 이 wrapping을 까서 나중에 또 보여드리겠지만, 예, 여기 있네요. 이 빨간색 빛깔이 이렇게 아름답게 예, 광택이 은은하게 나는 고급스러운 레드입니다. 예, 그런 레드 이너프 5.0 모델, 이것도 인증 완료된 모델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많이 관심을 부탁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매 영상에 말씀드릴 거예요. 매번 영상에. 왜냐면 협회가 예, 그래가지고 저희가 오버 생산을 한 겁니다. 예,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협회에서 예, 인증, 신규 인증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부랴부랴 예, 추가 생산을 한 건데 예, 이제 들어왔고 협회에서 인증은 다시 시작을 했고, 예, 그렇다고 협회한테 항의를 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저희가 저렴하게 판매할 계획이니까 많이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내일 발송을 해드릴게요. 필사각 잡기인데 아주 작업이 금방 잘 돼서 예, 조금 더 이제 작업해서 내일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